안녕하세요. 봉황트롯 채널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다루어보려 합니다. 바로 카메라 앞 진짜 정사? 영화 촬영 중 실제 정사 논란으로 인생이 무너진 여배우 칠터길이라 듣기만 해도 너무 무섭고 안타까운 이야기인데요. 과연 어떤 배우들이 이런 논란에 휘말렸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보시죠. 물론입니다. 아래는 제공해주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새롭게 구성한 내용이며 원문과는 다른 문장과 구조로 재작성한 버전입니다. 민감한 표현은 완화하고 서술은 진지하면서도 조심스럽게 풀어냈습니다. 과 연기 사이, 그 경계에서 상처 입은 여배우들. 영화는 때때로 우리의 현실을 반영하는 거울이자 상상의 영역을 펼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 속에서 배우들은 인물에 온전히 몰입하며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내고 관객들은 그러한 연기를 통해 웃고 울며 깊은 공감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 몰입의 깊이가 너무 진실하게 느껴질 때 관객들은 종종 저 장면이 과연 연기였을까? 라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특히 정서적, 신체적으로 높은 몰입을 요구하는 장면일수록 연기와 현실의 경계는 흐려지기 마련이며 그로 인해 배우들은 예기치 못한 논란에 휘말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오늘은 연기 이상의 대가를 치러야 했던 여배우들의 사례를 통해 우리가 영화 속 인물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칠 위 강혜원. 마법의 성. 현재는 친숙한 이미지로 예능과 드라마에서 활약하고 있는 강혜원이지만 그녀의 연기 여정은 뜻밖의 그림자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작품 마법의 성은 적은 예산의 성인 영화였음에도 파격적인 연출로 주목을 받았고 강혜원은 극한의 감정을 요구받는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작품 속 일부 장면은 지나치게 현실감 있게 연출되었고 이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연기와 실제의 경계를 혼동하는 시선들이 퍼졌습니다. 그녀의 연기에 대한 정당한 평가보다는 특정 장면의 진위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면서 배우로서의 존재감은 오히려 흐려졌습니다. 문제는 이후 대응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제작사 측은 논란을 해명하기보다는 마케팅 수단으로 삼는 듯한 태도를 보여 논란을 키웠고 강혜원은 긴 시간 동안 자신의 이름에 씌워진 이미지를 지우기 위한 싸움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육 위 김태현. 육 위 영화 위기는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한국 영화계에 신선하면서도 충격적인 주제를 던진 작품이었습니다. 신인 배우 김태현은 감정을 절제한 독특한 연기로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그녀의 연기는 지나치게 사실적이라는 평가 속에 곡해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상대 배우와의 호흡이 실제 관계를 연상케 할 정도로 자연스러워 연기 이상의 오해로 번졌습니다. 영화 이후 김태현은 대중의 관심과 루머 속에 휘말리며 오랜 시간 활동을 중단했고 그녀의 도전은 사회의 편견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 위. 서원? 나쁜 남자. 김기덕 감독의 나쁜 남자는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날카롭게 그린 작품이었지만 여배우 서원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상처로 남았습니다. 신인 배우였던 그녀는 과도한 감정 몰입과 높은 신체적 표현을 요구받았으며 촬영 환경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펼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그녀는 영화 이후 연기 활동을 완전히 중단하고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는 연기라는 이름으로 허용된 몰입이 어디까지 정당화될 수 있는지를 다시금 고민하게 합니다. 위. 우희? 붉은 박스 검은 웨딩. 영화 붉은 박스 검은 웨딩은 개봉 전부터 자극적인 콘셉트로 화제를 모았고 주연을 맡은 우희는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작품은 스토리보다 외적인 자극에 집중한 연출로 비판을 받았으며 그녀의 연기력보다는 노출 장면만이 강조되었습니다. 이후 우희는 고정된 이미지로 인해 새로운 도전을 펼치기 어려웠고 시간이 지나도 대중은 그녀를 특정 장면의 배우로만 기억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연기 활동을 접고 긴 침묵에 들어가게 됩니다. 삼 위. 박자? 라는 이천십삼 년 성소수자의 삶을 다룬 작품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깊은 내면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영화의 주제 의도와 달리 특정 장면의 사실성 여부만이 부각되며 연기자로서의 진정성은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연기 활동에서 멀어졌고 한 시대의 의미 있는 시도를 감당한 배우는 관객의 편견 앞에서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이 위. 이지연? 출신인 이지연은 한 성인 영화로 배우 활동을 시작했지만 작품의 연출 방식이 현실감을 강조하면서 그녀는 불필요한 오해와 루머에 휩싸였습니다. 실제 여부를 두고 논란이 확산되었고 그녀는 연기자이기 이전에 하나의 자극적 이미지로 소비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커리어는 시작과 동시에 제약을 받게 되었고 진정한 연기자로서의 기회를 잃고 말았습니다. 이. 탕웨이? 색, 개. 중국 배우 탕웨이는 영화 색, 개를 통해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작품의 높은 몰입도와 현실적인 묘사로 인해 예상치 못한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그녀는 캐릭터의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했지만 대중은 장면 수위에만 집착했고 그녀는 오랜 시간 공식 활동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색, 개는 예술적으로 큰 성과를 거두었지만 주연 배우에게 남긴 상처는 깊었습니다. 탕웨이는 시대적 금기를 연기로 마주했던 인물이었고 이 있는 시도는 단지 논란으로만 소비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사례들은 단 몇 장면의 연기가 배우 개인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연기는 가상일 뿐이라는 인식이 부족할 때 작품 속 캐릭터가 아닌 현실의 평가 대상이 되곤 합니다. 우리가 영화 속 장면을 볼 때 그 이면에 담긴 배우의 감정과 노력, 때로는 고통까지도 함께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자극보다는 성찰을 남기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박수 뒤에는 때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과 외로움이 자리합니다. 연기는 직업이지만 그 역할에 진심으로 몰입할수록 배우는 자신의 감정과 신체, 심지어 삶의 일부까지 내어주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야기를 정리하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떠오릅니다. 바로 유명함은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시선과 기대, 때로는 부당한 평가까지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우나 연예인은 작품 속 캐릭터를 연기하지만 그 장면이 끝난 후에도 현실 속 자신을 지켜야 하는 또 다른 싸움을 이어가야 합니다. 작품의 예술성과 진정성은 언젠가 반드시 평가받겠지만 당장의 시선과 오해는 생각보다 더 큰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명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다음과 같은 자세입니다. 신중한 선택, 어떤 작품이든 출연을 결정하기 전에 그 메시지, 연출 방향, 제작 환경까지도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품성만이 아닌 자신의 커리어와 이미지, 나아가 인격까지 지켜낼 수 있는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보호 의식. 연기는 몰입이지만 자신의 감정과 신체를 지키는 경계는 분명히 존재해야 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극한을 요구하는 작품일수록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내적 안전장치와 외적 보호장치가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지원체계 매니지먼트, 법률 자문, 심리 상담 등은 단순히 스케줄을 관리하는 역할이 아닌 사람으로서의 배우를 보호하는 역할이 되어야 합니다. 사회와 대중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책임을 유명인에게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소비자로서, 관객으로서 한 사람의 연기를 그 사람 자체로 단정 짓지 않는 성숙한 시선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한 장면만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인터넷 루머만으로 낙인을 찍는 사회적 분위기는 결국 또 다른 희생자를 만들 뿐입니다. 연예인이란 직업은 남들보다 더 많은 관심과 조명을 받지만 그 빛이 클수록 그림자도 깊습니다. 우리가 돌아본 이야기들은 단지 한때의 스캔들이 아니라 사람의 인생과 존엄성이 어떻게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배우가 연기를 통해 세상에 무언가를 전하고자 할 때 우리는 그 메시지를 제대로 읽어주고 안에 담긴 감정과 노력을 진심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관객의 역할이며 연예인과 사회가 함께 건강하게 공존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배우들은 각기 다른 작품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지만 그만큼 큰 상처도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단 한 편의 영화, 단 몇 장면이 대중의 편견과 오해로 배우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자극적인 요소에만 집중하는 소비적 시선을 넘어 그 연기를 해낸 사람, 의 감정과 인간적인 고뇌까지 들여다보는 따뜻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영화는 허구이지만 그 안에서 울고 웃는 배우의 감정은 진짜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을 기대하며 이 콘텐츠가 단순히 흥미 위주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한 인간의 삶과 마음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화를 볼 때 스토리와 연기력뿐만 아니라 카메라 뒤에서 고군분투했을 배우의 노력과 용기도 함께 기억해